진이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역모 사건이 잇따라 일어나던 조선 헌종 초 백구 년에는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밤마다 들판에서 여인의 흐느낌이 들려왔지요. 백성들은 집 안에 웅크리고 앉아 문을 꼭꼭 걸어 잠갔습니다. 또 들리는구만. 저 울음소리. 한 농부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바람 한 줄기에도 불길한 기운이 서려 있었지요. 마을 어귀 느티나무 아래에는 누군가 피를 토하고 쓰러졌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역적의 피가 땅에 스며들면 저승사자가 온다더니. 그날 밤 먹구름이 달을 삼켰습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또각또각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백운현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백운현 장터 구석 남루한 저고리를 걸친 여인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윤설아, 한때 고운 치마폭만 스쳐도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던 명문가의 정녀였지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핏기 없는 얼굴, 해진 저고리, 먼지 묻은 머리카락. 그럼에도 꽃잎처럼 고운 눈매는 가릴 수 없었습니다. 저것 봐라. 역적의 딸이 아직도 여기 있네. 지나가던 아낙이 침을 뱉었습니다. 설아는 고개를 더 숙였습니다. 손끝이 파랗게 질려 있었지요. 어디 가서 얼굴이나 팔아먹지, 뻔뻔하게. 사람들의 비웃음이 등 뒤에서 쏟아졌습니다. 설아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배는 고팠지만 구걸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설아야, 고개만은 숙이지 마라. 하지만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세상이 너무 무거웠으니까요. 설아는 떨리는 손으로 저고리 깃을 여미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디론가 가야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으니까요.
마을 끝자락 허름한 움막에서 한 남자가 땔감을 패고 있었습니다. 길복 말도 더듬고 어깨도 구부정한 머슴이었지요. 길, 길복아, 물 좀 떠와라. 주인의 고함 소리에 길복은 황급히 지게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일을 서툴렀지만 순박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 불렀지요. 그날도 길복은 우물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우물 옆에 누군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바로 설아였습니다. 마, 마님. 길복은 허둥지둥 달려갔습니다. 설아는 기력이 다해 쓰러진 상태였지요. 길복은 떨리는 손으로 설아를 부축했습니다. 설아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흐릿한 시야에 한 남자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투박하지만 따뜻한 눈빛이었지요. 괜, 괜찮으시오? 길복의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설아의 손목을 잡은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설아는 그 떨림에서 기묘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길복은 설아를 자신의 움막으로 데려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눈을 피해 조심스럽게 움직였지요. 여, 여기서 좀 쉬시오. 움막은 좁았습니다. 방 하나에 부뚜막 하나. 그게 전부였지요. 하지만 깨끗했습니다. 길복이 정성껏 쓸고 닦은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설아는 구석에 앉았습니다. 길복은 밖에서 장작을 패며 자꾸만 안을 흘끔거렸습니다. 설아가 조금만 움직여도 길복의 손은 멈췄습니다. 고맙습니다. 설아가 작게 말했습니다. 길복은 고개를 푹 숙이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아, 아닙니다. 마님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설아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 남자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사람 대접하는 이였습니다. 그날부터 설아는 길복의 움막에서 바느질을 도우며 지냈습니다. 길복은 그녀가 집 안에 들어서는 순간마다 숨을 몰아쉬었지요. 설아의 손가락이 옷깃을 스칠 때면 길복은 볼을 빨갛게 물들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설아가 머무는 초가에서 새벽에 괴이한 불길이 일었습니다.
역적의 피가 재앙을 부른다. 마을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횃불을 든 이장이 소리쳤습니다. 윤설아를 당장 내쫓아라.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설아는 젖은 저고리를 움켜쥔 채 홀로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돌을 던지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길복이 달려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설아 앞을 막아섰지요. 안, 안 됩니다. 비켜라, 이 바보야. 이장이 길복을 밀쳤습니다. 하지만 길복은 버텼습니다. 설아의 손목을 꼭 붙잡았습니다. 마님은 나쁜 분이 아닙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설아는 그 손길에서 뜨거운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난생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습니다. 결국 길복은 설아를 자신의 움막으로 데려갔습니다. 마을의 비난을 무릅쓴 결단이었지요. 여기서 지내시오. 좁은 방 하나에 남녀 둘. 설아는 낯선 남자의 체온에 얼굴을 붉혔습니다. 길복은 밤새 밖에서 장작을 패며 마음을 달랬지요. 왜 그리까지 하시오? 설아가 물었습니다. 길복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얼굴만 붉어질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설아는 바느질을 하다 길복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손가락이 스쳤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방 안의 공기는 뜨겁게 뒤틀렸습니다. 설아는 고개를 돌리며 중얼거렸습니다. 머슴이라 하나. 참 따뜻하구나. 길복의 귀끝은 불처럼 붉어졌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감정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설아를 보면 숨이 막힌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길복은 장터에 나갔다가 이상한 노파를 만났습니다. 노파는 길복을 빤히 쳐다보더니 중얼거렸습니다. 자네 곁에 여인이 있지? 길복은 깜짝 놀랐습니다. 노파는 씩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오래된 한을 업고 태어났네. 첫날 밤에 원기가 찾아온다네. 무, 무슨 말씀을.
노파는 길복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차가운 손이었지요. 하지만 자네 피가 그 아이를 구할 게야. 자네는 평범한 머슴이 아니니까. 그 말을 남기고 노파는 사라졌습니다. 길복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날 밤 움막으로 돌아온 길복은 설아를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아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길복은 떨리는 손으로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날 밤 설아가 잠을 청하던 순간이었습니다. 바람도 없는데 문이 덜컹거렸습니다. 그리고 들렸습니다. 여인의 오열 소리가. 으아. 설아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지요. 울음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길복이 황급히 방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설아를 품에 안았습니다. 괜, 괜찮습니다. 제가 지켜드릴 테니. 설아는 길복의 품 안에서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 품이 따뜻했습니다. 두려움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그녀를 감쌌지요. 길복의 심장 소리가 쿵쿵 들렸습니다. 설아는 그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길복의 온기가 어떤 불길함보다 강하게 그녀를 진정시켰습니다. 울음소리는 새벽녘에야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설아는 바느질하다 헝겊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엔 유려한 필체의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길복 씨가 바보 머슴에게서 나올 수 없는 글씨였습니다. 설아는 직감했습니다. 길복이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길복 씨. 설아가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길복은 깜짝 놀라 헝겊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설아는 놓지 않았습니다. 누구시오? 길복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일 뿐이었지요. 그 눈빛에 애틋함과 죄스러움이 스쳤습니다. 말해주시오.
제게. 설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길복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그저 마님을 지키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 말에 설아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말보다 더한 무언가가 두 사람 사이를 가득 채웠습니다. 설아가 바늘에 손을 베었습니다. 피가 주르륵 흘렀지요. 아. 길복은 허둥지둥 달려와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붕대를 감아주며 떨리는 손으로 매듭을 지었습니다. 두 사람의 손가락이 맞닿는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길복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설아의 볼이 붉어졌지요. 고맙소. 설아가 속삭였습니다. 길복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으니까요. 그날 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달을 봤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서로의 마음은 느껴졌습니다. 설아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곁이라면 어떤 밤도 두렵지 않을 것 같다고. 길복은 다짐했습니다. 설아를 평생 지키겠다고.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천천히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설아를 숨겨준 죄로 길복은 이방에게 끌려갔습니다. 이방은 매질을 했습니다. 역적의 딸을 숨긴 죄를 어찌할 것이냐. 으. 길복은 신음을 삼켰습니다. 피가 등에서 흘렀지요. 설아는 멀리서 그 광경을 봤습니다. 그만하시오. 설아가 달려갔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길복을 부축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왜 그리까지 하였느냐? 길복은 헐떡이며 대답했습니다. 마님이 울지 않으셨으면 해서요. 설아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 남자는 자신을 위해 목숨까지 걸었습니다. 설아는 길복을 움막으로 데려갔습니다. 밤새 상처를 돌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길복은 희미하게 웃으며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설아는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 묵은 부적을 발견했습니다. 부적엔 이상한 글씨가 적혀 있었지요. 혼인 첫날 밤, 원귀. 설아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부적 뒤에는 더 자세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우리 가문 여인은 첫날 밤에 저주를 받는다. 원귀가 찾아와 남편의 목숨을 앗아간다. 설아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토록 혼인을 서두르지 말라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 아버지. 설아는 부적을 꼭 쥐었습니다. 길복에게 이 사실을 말해야 할까? 하지만 말하면 길복이 자신을 떠날 것 같았습니다. 설아는 고민했습니다. 길복을 지키려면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떠날 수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이 그를 향해 있었으니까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설아는 잠들지 못하고 부적을 바라봤습니다. 설아는 결심했습니다. 도망치지 않기로. 저주가 덮쳐온다 해도 피하지 않겠소. 길복은 그 말에 놀랐습니다. 설아는 부적을 보여주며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이제 아시겠소. 저는 당신을 죽일 수 있는 여자요. 길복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무슨 마님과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습니다. 길복의 눈빛엔 겁, 사랑, 각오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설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보. 정말 바보 같으니. 하지만 그 바보가 고마웠습니다. 길복은 설아를 꼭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밤을 보냈습니다. 이제 저주와 맞설 준비가 되었습니다. 길복은 마침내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사실 역모로 몰린 대신가의 서자입니다. 설아는 숨이 멎었습니다. 길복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님 가문의 저주를 끊을 지정된 혈통이었습니다. 무슨 노파가 말했습니다. 저만이 마님을 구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일부러 바보처럼 살며 숨어 지냈습니다. 마님을 지키기 위해. 설아는 말을 잊지 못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감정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마님을 사랑했습니다. 길복의 고백에 설아는 눈물을 쏟았습니다. 길복은 설아를 안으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함께 저주를 끝냅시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운명이 그들을 묶었다면 이제 함께 그 운명을 끊을 차례였습니다. 그날 밤 붉은 기운이 움막을 감쌌습니다. 원귀가 나타났습니다. 으악! 여인의 형상을 한 원귀가 설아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설아는 얼어붙었지요. 길복이 설아를 뒤로 밀쳤습니다. 그리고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물러서라. 원귀의 손톱이 길복의 가슴을 찢었습니다. 피가 철철 흘렀습니다. 길복씨. 설아가 절규했습니다. 길복은 쓰러졌지만 설아를 놓지 않았습니다. 괜 찬습니다. 설아는 피범벅이 된 길복을 끌어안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제발 날 떠나지 말아다오. 그 울음에 원귀조차 잠시 멈칫했습니다. 설아의 눈물이 길복의 상처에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상처가 천천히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설아는 결심했습니다. 저주를 끝낼 마지막 의식을 하기로. 길복씨, 저와 혼인하시겠소? 길복은 피투성이 몸으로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낮게 속삭였습니다. 첫날 밤이든 마지막 밤이든 마님 곁이라면 두렵지 않소. 두 사람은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손끝에서 붉은 빛이 피어났습니다. 인연의 빛이었지요. 이제 함께 원귀를 마주합시다. 설아와 길복은 일어났습니다. 원귀는 여전히 그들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으니까요.
우리는 당신의 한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설아가 원귀를 향해 말했습니다. 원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폐가 한가운데 두 사람은 원귀와 마주 섰습니다. 그대가 겪은 고통을 이제 우리가 함께 짊어지리다. 설아는 원귀를 껴안았습니다. 원귀는 차가웠지만 설아는 놓지 않았습니다. 길복은 자신의 손을 칼로 그었습니다. 피가 흘렀지요. 그 피를 땅에 뿌렸습니다. 이 피로 저주를 끊겠소. 붉은 빛이 방 안을 삼켰습니다. 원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그 비명은 점점 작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원귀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원귀는 빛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주가 풀렸습니다. 설아는 무릎을 꿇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길복이 그녀를 안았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은 채 울었습니다. 원귀는 설아의 조상이었습니다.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여인이었지요. 그 원한이 가문을 타고 내려온 것이었구나. 설아는 모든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마을에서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설아 가문의 누명이 풀렸다는 소문이었지요. 윤진사는 역적이 아니었다. 사람들은 설아에게 사죄했습니다. 하지만 설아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이미 그녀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으니까요. 길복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생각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어디로 가오? 길복이 물었습니다. 설아는 미소 지었습니다. 어디든 좋소. 그대와 함께라면. 설아는 길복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대가 날 지켜준 모든 밤이 나에겐 첫날 밤 같은 것이었소. 길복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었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머슴과 마님의 혼인이라니. 하지만 참 보기 좋지 않소. 검소한 혼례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혼례보다 아름다웠지요. 설아는 길복의 손을 꼭 잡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맙소. 날 구해주어서. 아닙니다. 저야말로 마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절을 올렸습니다. 이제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달빛이 비치는 밤, 설아와 길복은 오래전 움막에서처럼 나란히 앉았습니다. 첫날 밤이구려. 길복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설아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섭지 않소. 그대와 함께라면 어떤 밤도 두렵지 않소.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제는 공포의 밤이 아니라 사랑의 밤이었습니다. 설아는 길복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길복은 설아를 꼭 안았습니다. 평생 함께하겠소. 저도요. 달이 두 사람을 비췄습니다. 운명과 저주를 이긴 두 사람은 이제 진짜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로 남았습니다. 서로를 살린 뜨거운 사랑의 이야기로.